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입니다. 먼저 인천일보 보시겠습니다. 인천 북부권 문화예술회관 건립을 위한 유치전 뜨거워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기사 올라와 있습니다. 인천시가 지난해 5월부터 시작한 인천 북부지역 문화예술회관 건립 기본구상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올 상반기 중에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광역 문예회관이 없는 서구와 계양구에 약 1,000석 규모의 문예회관 건립의 타당성을 검토하는 것이 이번 용역의 핵심입니다. 먼저 계양구에서는 이제 40여 개의 단체들이 북부 문예회관 유치를 염원하는 이런 현수막을 지역 곳곳에 내걸고 있는데요. 동행정복지센터 등 공공기관에서도 이 문예회관 유치와 관련한 서명운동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구에서는 이 검단 주민들을 중심으로 북부 문예회관 유치운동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검단 신도시연합은 이 서구 아라동은 인천에서 가장 젊은 도시지만 어린이나 청소년을 위한 이 문화 인프라가 매우 부족하다며 문예회관의 유치를 촉구했습니다. 두 지자체 간의 경쟁 앞으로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자, 올해 인천 앞바다에서 잡히는 이 꽃게의 품질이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기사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 19일 기준으로 중구 연안부두 공판장에서 거래되는 꽃게 1kg의 평균 경매 가격 현재 8,000원 안팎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년 같았으면 꽃게 1kg당 경매 가격이 10,000원 선을 넘는 경우도 있었지만 올해는 상품 가치가 조금 하락하면서 가격도 떨어졌습니다. 보통 이 4, 5월에 잡히는 꽃게 암컷이 많은데요. 이 산란기를 앞둔 꽃게의 상품성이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알을 충분히 밴 암꽃게가 적고 또 속이 꽉 찬 이 수꽃게도 많이 줄었다라는 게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즉 어획량은 늘었지만 생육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오히려 거래 가격이 평년보다 조금 떨어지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이 국립수산과학원 서해수산연구소도 원인 파악에 나선 상태입니다. 일단 지난해 산란기에 바다 위쪽과 또 아래쪽의 온도차가 컸던 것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또 다양한 요인을 확인해서 그 원인을 파악한다는 구상입니다. 이어서 기호일보 기사 보겠습니다.
자, 수도권의 이 3자 협의기구인 수도권 협의체가 6개월 넘게 공전하고 있다라는 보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면 수도권 협의체의 마지막 회동은 지난해 11월 16일 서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이 3명의 수도권 광역단체들은 대체 매립지 공모와 그리고 더 경기팩스와 기후동행카드, 대중교통비 지원 정책 등 김포시 서울 편입 문제도 함께 논의를 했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사안에서는 이견을 보인 데 그쳤습니다. 그 6개월이 현재 지난 상태인데요. 수도권의 산적한 현안들 여전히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큰 현안이었던 이 대체 매립지 재공모는 현재까지 참여한 지자체가 한 곳도 없어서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거고요. 특히 서울시와 김포시의 경우 김포 서울 문제가 편입 문제가 그리고 기후동행카드와 광역버스 등 교통 현안을 두고서도 대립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갈등이 심화되면서 이 수도권 협의체를 통한 주요 현안 해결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